네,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트롯 특전사 박군 인사드리겠습니다. 단갈! 바로 안 해주십니까? 바로? 바로. 아, 네. 아, 영덕 국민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. 그리고 와, 지금 요즘 같을 때 코로나 때문에 되게 지금 막 힘든 상황인데 영덕군 지금 대한민국에서 확진자가 0명인 지역이 지금 영덕군밖에 없는 거죠. 와, 정말로 지금 코로나 1단계 맞죠? 여기 서울에서는 정말 누릴 수 없는 진짜 행복을 여기 영덕 국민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정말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안전수칙도 잘 지켜주시고 이렇게 확진자가 0명이어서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도 부를 수 있고 여러분들을 뵐 수 있는 것 같아요. 와, 정말 청정지역에 오게 돼갖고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합니다. 와. 아, 네, 사실 영덕은 사랑하신다고요? 어머니 저도 사랑해요. 네, 아, 영덕은 또 저한테는 조금 또 뜻깊은 지역이에요. 어릴 때 어머니께서 이제 영덕에 한 3달인가 4달 정도 일을 하러 오셨는데 혼자 있을 수가 없어서 그때가 6살이었나 7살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그때 어머니랑 같이 영덕에 와서 이렇게 한 3, 4개월 또 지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무 어려서 기억이 안 나는데 그때 기억은 하나밖에 없어요. 그 가게에서 저기 뒤에 창고에 가면은 박스 안에 홍시가 많았었는데 맨날 눈치 보면서 홍시 빼먹었던 그 기억하고, 그리고 영덕 그때 당시에 읍내였던 것 같은데 겨울이었는데 그때 조용필 선생님의 단발머리가 막 그때 흘러나왔었거든요. 조용필 선생님 단발머리 나온 연도가 아마 그 제가 그때 영덕 온 그 연도인 것 같아요. 그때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는 영덕이 그렇게 뜻깊은 곳이고, 그리고 영덕 하면 또 되게 맛있는 또 대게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? 아, 또 영덕 와서 대게 먹을 줄 알았는데 또 대게가 겨울철에 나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청정지역으로 꾸준히 유지해 주셔서 올겨울에 대게 날 때 또 이렇게 불러주시면 와서 그때는 되게 맛있게 대게를 되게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말이 길어졌는데요. 너무 지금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다 즐겁게 이렇게 노래 부르다 보니까 입이 조금 말랐는데 어떻게 물 안 먹으면 먹어도 되겠습니까? 감사합니다. 뭐라고 잘생겼다고요? 좀 더 크게 얘기하셔야 돼요, 그런 거는.
물 먹는 것도 멋있어요. 그런 것도 크게 얘기하셔야 돼요. 야, 아까 진짜 오는데 창문 열고 이렇게 오는데 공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창문을 여는데 이 뭐라 해야 될까, 서울에서 느낄 수 없었던 진짜 그런 기분을 느꼈어요. 제가 증평에서 군생활 15년 했지 않습니까? 거기도 증평도 정말 괴산 쪽에 공기가 좋거든요. 근데 서울 올라와서 별을 한 번도 못 봤는데 영덕은 별 많이 보이죠? 그러니까요. 이게 공기가 좋으면 저녁에도 별을 자주 볼 수 있어요. 오늘 왔는데 아, 공기가 너무 좋아. 코가 빵 뚫린 것 같습니다 지금. 그 어제 그 코 그 하는 거 있잖아요. 그거 검사 받고 왔는데 그거 때문에 코가 살짝 막혔어요. 빵 뚫렸습니다. 네, 영덕 국민 여러분, 정말로 청정지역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박군이 이렇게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신나게 하는데도 절대 움직이지 않으시고 따라 부르지 않으시고 정말 제자리에 앉으셔가지고 아까 심현섭 선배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다 궁뎅이 딱 붙이고 앉아갖고 그냥 박수만 치시는 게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, 요즘 같은 시대 때는 그래도 정말로 이렇게 유지를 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또 방역 수칙도 잘 지키려면 이렇게 또 정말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또 예, 요새 용어가 갑자기 생각했는데 죄송합니다. 머리가 좀 어떻게 됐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네, 박수만 쳐주시고 이렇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시니까 제가 또 마음 놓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야, 네, 감사합니다. 야, 여러분, 박군 찬찬찬 부르는 거 혹시 보셨습니까? 아, 처음 보십니까? 죄송합니다. 예, 제가 찬찬찬을 이렇게 개사해서 안 부르거든요. 오늘 최초로 영덕군 국민들과 찬찬찬 요거를 최초로 했습니다. 예, 또 그래서 이제 앞으로도 그렇게 써먹으려고요. 제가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면은 이쁘게 또 잘 부르고 또 영덕군 국민들과 이렇게 또 같이 이렇게 또 공감을 가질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제 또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요거 다음에 딴 데 가서 써먹으려고요. 그럴 때마다 영덕군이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습니다. 네, 영덕군 국민들과 찬찬찬. 야, 박수도 이렇게 또 맞춰서 서지 리듬감이 기가 막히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, 또 이렇게 벌써 아쉽게, 아이고, 이게 마지막 곡을 또 불러드려야 되는데 지금 마지막 곡 하지도 않았는데 앵콜. <laughs> 네, 아이고, 그러면 네, 일단은 이게 또 시간이 이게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 마지막 곡을 부르고 이렇게 일어나야 되지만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또 제자리에서 이렇게 박수만 치시고 이렇게 또 아까 선배님께서 말씀하셨던 대로 이렇게 또 주의사항을 얘기해드렸는데 이렇게 너무 잘 따라주셔가지고 일단 마지막 곡 부를 때도 이렇게 하시는 거 보고 예, 한번 제가 <laughs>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아니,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제가 제 멋대로 생각하면 안 되거든요. 이게 방송 시간이 잡혀 있어서 제 시간이 딱 정해져 있어가지고. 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일단 물 한 모금만 먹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게 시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갖고 제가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박군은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영덕 국민 여러분, 항상 건강하십시오. 하이! 여러분, 식사 챙기십시오.